나 누구게? 나 굿바비야! 밀양시에서 나를 모르면 간첩이라고 그러지? 밀양시에서 귀농귀촌에 대해서 많은 지원 정책이 있다고 해서 내가 오늘 왔어. 내가 오늘 예비 귀농인으로서 깜짝 변신 한번 해볼게.
네, 어서 오세요. 상담 전에 열 체크부터 하겠습니다. 네, 정상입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귀농귀촌종합지원센터는 밀양시의 귀농귀촌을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전문적인 상담과 귀농귀촌 관련된 정보를 전달해주기 위한 곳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상담을 시작해 보실까요?
막상 귀농귀촌을 하려고 하니까 무엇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가르쳐 주세요.
네, 너무 어려워 안 하셔도 됩니다. 귀농귀촌에도 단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차근차근 순서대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공적인 귀농귀촌을 위해서는 6단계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귀농 결심입니다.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고 귀농의 자신감과 확신이 생길 때 귀농에 대한 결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두 번째, 가족 동의입니다. 가족이 함께 논의하고 준비하는 귀농을 위해 가족의 동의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농작물 선택입니다. 자신의 여건과 적성, 기술 수준, 자본 능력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적합한 작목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로 영농기술 습득입니다. 영농기술 습득을 통해 영농에 대한 자신감과 의지를 고취시키는 과정은 귀농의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정착지 선택입니다. 생활 여건과 선택된 작목에 적합한 입지 조건이나 농업 여건 등을 고려하여 정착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영농계획 수립입니다. 귀농지가 결정이 되면은 가족이 거처할 주택과 농사지를 마련하시는 마지막 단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담당자님이 너무 쉽게 설명해 주셔서 저 이제 귀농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한 단계 더 남았습니다. 귀농귀촌 하시기 위해서는 농지 취득이 제일 중요한데 밀양시청 허가과에 가시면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거예요.
에? 아니 또 어디를 가요? 굿바비는 모든 단계를 거치고 귀농귀촌 할 수 있을까? 뭐가 이리 많어? 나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귀농귀촌해? 힘들어 죽겠네. 아우, 나 이거 어떻게. 여기가 허가과구나. 아우, 나 오늘 하루 종일 힘들었는데 여기서 뭘 또 해야 돼? 아, 나 미쳐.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 아우, 너무 힘들어. 담당자 누구야? 나와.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오셨어요?
아우, 귀농귀촌 하려면은 허가과로 가야 한다고 하던데 담당자 누구예요? 누구?
아, 네, 잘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담당자입니다.
네, 아우, 고맙습니다. 귀농귀촌 하려고 하는데요. 땅은 어떻게, 농지는 어떻게 구입해야 되는지 그것이 알고 싶어요.
아, 농지 취득 때문에 오셨구나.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우선 농지를 취득하시려면 5단계 정도를 거치셔야 되는데, 먼저 구입하실 예정인 토지를 먼저 직접 가서 눈으로 보시고 현장 답사를 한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토지 등기부 등본이라든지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를 확인하셔서 농지 취득 자격이 되는지를 이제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매매 계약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유권 이전을 위해서 농지 취득 자격 증명 신청서를 작성을 하시고, 이제 요 신청서가 발급이 완료되면 법원에 가서 토지 소유권 이전을 하시고 이제 잔금 지불을 하시면 농지 취득 절차가 완료됩니다.
이제 끝난 거죠? 토지 등기 등본, 토지 이용 계획, 농지 취득 자격 확인하고 계약서 쓰고 잔금 지불하고 소유권 이전하면 끝! 그럼 나 귀농귀촌 할 수 있는 거죠?
잘 이해하셨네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절망을 경험한 굿바비. 하지만 조언을 해줄 귀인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뜻밖의 열공을 시작하는데.